아, 식곤증이죠. 불면증은 잠 안 오는 거고, 후유증은 뭐, 뭐 사고 나거나 뭐, 뭐 이, 일이 있었을 때 그 다음에 이렇게 후유, 후유증을 안는다 뭐 이럴 때 잠이 쏟아지는 거는 식곤증이죠. 정답 보내주신 분들 중 다섯 분 뽑아서요. 졸음을 쫓아주는 커피 쿠폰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송 끝나고 홈페이지 당첨자 명단에서 확인하시고요. 선물 문의 게시판에 정보 입력 부탁드립니다.
덥다. 제대로 했네.
자, 그럼 노래 듣고요.
좀, 저기.
음악 밀턴 퀴즈 돌아옵니다.
이거 해놔야지 그래. 씨.
정철의 툭툭 털고 일어나.
구독 해놔야지. 음, 진짜 사기 나오네.
은가은의 빛나는 트로트 보이는 라디오로 함께하고 계시고요. 전철에 툭툭 털고 일어나 듣고 왔습니다. 자, 이제 음악 밀당 퀴즈 시작해볼게요. 이 노래 제목은 무엇일까요? 일 단계 힌트는 정답 보고 딱 일 초만 들려드리는 거예요.
약 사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과속
반짝이
아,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육공삼팔님께서 은지 제가 듣는 귀가 좋은 편인데 음악 밀당 퀴즈는 정말 모르겠어요. 이상하다. 나 영어 듣기 평가 잘했던 여잔데 <laughs> 하고 보내주셨는데요. 속상해하지 마세요. 음악 밀당 퀴즈 힌트랑 영어 듣기 평가는 좀 많이 다릅니다. 왜냐면 영어 듣기 평가 문제를 막 일 초, 이 초, 삼 초 뭐 이렇게 <laughs> 감질나게 들려주진 않잖아요. <laughs> 뭐 영어 듣기 평가가 훨씬 더 어렵지만 음악 밀당 퀴즈도 난이도가 살짝 있다는 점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사 단계의 힌트까지 준비되어 있습니다. 포기하지 말고 퀴즈 풀어주세요. 자, 음악 밀당 퀴즈 힌트 나갑니다. 일 초 힌트 주세요. 그렇죠. 어렵다고 우리 아까 말씀드렸죠? <laughs> 따란딴딴 기타 소리가 났던 것 같고, 그래도 뭐, 음, 예전만큼 뭐 일, 일 초에다가 삐 뭐 이런 거 나오고 많은 것보다는 기타 소리라는 거를 조금 들었어요. 괜찮습니다. 이 초 힌트 넘어갈게요. 이 초 힌트 주세요. 어? 기타 딴딴딴딴 이렇게 되는 게 무슨 노래가 있었지. 옛날 노래 같은데 조금, 그죠? 음, 요즘 소리는 아니고 옛날 노래. 자, 괜찮아요 여러분. 삼 초 힌트가 있습니다. 자, 삼 초 힌트 주세요. 해. 어? 여자다. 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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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 뜬다? 해. 해 뭐가 있죠? 해? 진도리님께서 오잉? <laughs> 어, 혹시 처음 오신 거 아니죠? <laughs> 잘 모르시겠나요? 어. 칠일오구님께서 아, 맞추고 싶었는데 몰라요. <laughs> 맞추고 싶었는데 과거형이면 안 돼요. 지금 맞추셔야 돼요. 어, 맞추고 노력을 하셔야 됩니다.
뭐지?
해가 나왔어요. 해.
이거는 못 됐으니까.
딴따란딴따 해까지 나왔습니다. 달린님께서 모린다.
<laughs> 포기하지 마세요. 괜찮아요. 사 단계 힌트 아직 남아있다고요. 장은희님께서 응디 문제가 어려우니 응디가 더 신나시는 것 같아요. 너무 귀여우세요. 저 안 신나, 저는 반짝이분들 편이라는 거 알, 알아주셔야 됩니다. 저는 언제까지나 우리 반짝이분들이 정답을 많이 맞추고 선물을 많이 받아가시길 원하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준비되어 있잖아요. 또 이렇게 사 단계 힌트. <laughs> 잘 모르시겠으면 제 가사 힌트를 잘 들어주시면 돼요. 제가 가사 일부분을 들려드릴 거거든요. 자, 갑니다. 그림에 지쳐서 울다가 지쳐서 꽃잎 빨갛게 멍이 들었죠. 죄송합니다. 여기에 정확하게 떼쓰면서 우는 일곱 살 아이처럼이라고 <laughs> 되어 있었어. 네, 그렇게 한번 해봤습니다. 귀여운 척한 거 아닙니다. 자, 지금 들려드린 이 가사 어디서 많이 들어보셨죠? 지금부터 이 가사가 들어간 노래 제목을 맞춰주세요. 정답 아시는 분들 이 노래 제목, 제목만 정확하게 보내주시면 됩니다. 정답자 다섯 분 뽑아서요. 샌드위치 쿠폰 보내드릴게요. 문자 보내실 곳 샵 일공육일, 우물정 일공육일, 짧은 글 오십 원, 긴 글과 사진은 백 원의 이용료가 들고요. 애플리케이션 콩은 무료입니다. 노래 듣고 와서 정답 발표할게요. 나훈아의 모란 동백.